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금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저점 찍고 반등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지금부터 혹시 추가적인 상승 노려볼 수 있는지 질문을 주셨고요. 이 부분 제가 지금 확실하게 답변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금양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 금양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사육구오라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사육구오라는 이 배터리가 새로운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이 배터리보다 효율이 상당히 높은 배터리인데 국내에서 최초로, 이게 정말 중요하죠. 국내 최초 개발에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상용화가 되게 된다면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선구주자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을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상승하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다만 이렇게 재료가 있다고 해서 막연히 홀딩만 하고 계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앞으로 지금 중요하게 생각해 보셔야 되는 가격대, 손절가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된다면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반등할 때 강한 저항을 받았고 다시 한번 횡보하는 시점에 지지를 받아주었던 이 십일만 오천 원대 가격, 십일만 오천 원 가격이 깨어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서 지지만 받아준다면 반등하고 이 신고점인 십육만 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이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금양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기 예상 실적과 오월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했습니다. 이 계약이 상당한 금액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계약을 토대로 사월 달에 발표될 공시까지 확인을 했고요. 이 공시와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실시간으로 이 재료들에 대한 모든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재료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각기 다른 증권사의 펀드 매니저분들 통해서 세력 물량 추정치에 대한 취합을 해서 평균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번 저점에서 반등하는 시점에 물량을 매집한 부분들을 확인했고요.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지금 시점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를 십육만 원까지 잡을 수 있는 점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이게 지금 손절가가 십일만 오천 원이고 목표가를 십육만 원까지 잡고 가지만 앞으로 세력들의 추가적인 진입이나 이탈이 있을 경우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이 공시 내용에 대한 발표 일정이 변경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다른 시나리오에 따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미리 정해두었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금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팀장 금양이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보내드릴 때 보고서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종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보내드릴 텐데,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국제약품과 에이치엘비 제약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오늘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백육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국제약품부터 먼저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어제부터 시작되었던 일본발 전염병이었죠. 에스티에스에스. 이 치사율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전염병이 갑작스레 확산이 됨에 따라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강한 상승 보여주었고요. 그 중에 대장주였던 이 국제약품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시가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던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 제약 마찬가지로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오늘 시가 매수한 이후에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거의 상한가 근접하게 올라갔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에이치엘비 종목들 전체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이 가장 상승이 가장 적게 나왔던 에이치엘비 제약, 최근에 수급만 들어와 준다면 충분히 앞으로 대장주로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거고요. 저희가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때 확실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수급이 들어오는 테마가 살아있는 이 종목들 안에서만 제가 보내드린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도 최근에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월 오일에 알테오젠 팔만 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이월 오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팔만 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팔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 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이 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오십 퍼센트 물량을 십오만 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일월 이십삼일에 제가 엔켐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십이만 오천 원 이하 매수, 목표가 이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십만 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일월 이십삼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켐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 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켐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십이만 오천 원부터 이십오만 원까지 백 퍼센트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삼십만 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이십칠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일월 십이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육만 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십일만 오천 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일 차 목표가인 십일만 오천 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오십 퍼센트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일월 십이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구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십이월 일일 제주반도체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이만 이천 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십이월 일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십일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일월 오일부터 실제로 칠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백 퍼센트 넘게 거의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